안녕하십니까. 세종시 부동산 유비티비 세종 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오늘은 세종과 충청권 부동산 뉴스와 아파트 시세 동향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와 주간 아파트 시세 동향은 주요 인터넷 신문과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목차인데요. 첫 번째로 세종시 주택수요 대비 공급 부족, 이천이십이 년 이후 로드맵은 디트뉴스 소식이고요. 두 번째는 세종 상가 공실률 전국 최고, 대전 원도심도 신가, 금강일보 소식입니다. 세 번째는 리브 부동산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인데요. 십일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 케이비국민은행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주택수요 대비 공급 부족 이천이십이 년 이후 로드맵에서 디트뉴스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주택 분양 준공 인허가 물량 감소세 뚜렷, 미분양 제로 전국 유일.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뚜렷한 공급 계획이 부족하다는 거고요. 연말 중장기 계획 공표가 예고됐다는 소식입니다. 올해 세종시 주택 분양과 준공, 인허가 물량이 이천십이 년 출범 이후에 십 년 평균치보다 크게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는 소식인데요. 이에 반해 미분양 물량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오 년 연속 영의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수요 대비 공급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이 되겠죠. 이천이십칠 년까지 신도심 만 삼천 호, 읍면 지역의 만 삼천 호 모두 합해서 이만 육천 호 추가 공급이 부동산 가격과 공급 안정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현재 미완인 그 연도별 공급 로드맵이 구체화되어야 할 숙제를 안고 있는 문제가 되겠죠. 이일 국토교통부가 제공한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주택 분양 호수는 삼천이백이십팔 호로 십 년 평균 오천칠백이십일 호보다 사십삼 점 육 퍼센트가 줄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실제 세종시 주택 분양 호수는 이천십이 년 만 구천구백사십육 호, 이천십삼 년에 만 칠천이백팔십삼 호, 이천십육 년에 만 오천팔백사십삼 호로 그 정점을 찍은 뒤에 하락세를 거듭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래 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 현재로 주택분양 실적을 나타내는 표가 되는데요. 세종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에 구월 달에는 아무것도 없고 일월에서 구월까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삼천이백이십팔 호를 분양한 실적이 있고요. 이천이십 년은 전혀 없었고 십 년 평균을 보더라도 구월 달에 천십구 호가 분양되었고요. 일월에서 구월까지는 오천칠백이십일 호가 분양되었는데 십 년 대비 증감을 보면 사십삼 점 육 퍼센트가 줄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준공 물량도 이천십오 년에 만 구천이백여 호, 이천십사 년에 만 육천육백구십오 호를 기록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천삼백칠십사 호에 이제 그치고 있다는 소식인데, 지난 십 년간 일월에서 구월 평균치인 칠천사백십팔 호보다 오 점 사 배가 낮다는 소-, 내용이네요. 앞으로 주택공급 확대 흐름으로 엿볼 수 있는 인허가 실적도 올 들어 구월까지 이천백십육 호로 십 년 평균 인허가 오천육백이십구 호보다 육십이 점 사 퍼센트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급이 이처럼 부진한 반면 수요로 볼 수 있는 미분양 주택수는 그 이천십육 년부터 영의 행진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전국적으로 대구가 이천구십삼 호로 가장 많았고 경남이 천칠백구십사 호, 경북이 천사백구십오 호, 강원도가 천삼백일 호, 전남이 천이백삼십오 호, 충남이 천이백오 호, 부산이 구백육십이 호, 경기가 구백십팔 호로 이를 뒤따르고 있네요. 또 다른 수, 수요치로 해석을 가능한 것으로 보면 매매와 전월세 거래량도 지난 오 년간 평균치보다 확대됐는데요. 세종시의 구월 매매 거래량은 육백삼십 퍼센트로 지난 오 년 평균 대비해서 육십사 점 일 퍼센트, 전월세 거래량은 천육백육십구 호로 오 년 그 평균치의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수요 대비 공급 부족 흐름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도 큰 변화 없이 계속될 전망이라는 소식입니다. 정부 이사 대책으로 추가 공급이 확정된 만 삼천 호 중에서 고운동 일 다시 일 생활권 단독주택지 용적률 상향이라든가 일부 연구 용지를 주택용지로 변경하는 거, 테라스형 통합 공공주 그 임대주택 그 팔백 호를 비롯해서 집현동 사 다시 이 생활권이죠. 비알티 그 상업용지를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전환하는 게 천사백 호 등 모두 합해서 이천이백 호가 이천이십이 년에 내년이 되겠죠. 공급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와 함께 기존 계획인 조치원 서북부 개발지구 육백육십 호와 청년 그 창업자용 임대주택 그 백오십이 호, 전의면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 내 근로자 맞춤형 그 구백육십사 호, 학강동 스마트시티 퍼스트타운 등의 공급안이 있는데요. 이후로는 이천이십육 년경 연서면의 스마트 국가산업단지 내 그 사천 호, 조치원 그 팔십팔만 제곱미터 내에 칠천이백 호와 연기면에 그 오천육백사십팔 호 등의 공급안이 가시권에 이제 들어와 있는데요. 학강동 오 다시 일 생활권 같은 경우는 그 보행 특화구역, 공동주택 용적률 상향으로 사백 호, 저류지 인근 유보지로 그 주택용지 삼 차 제로에너지 하우스로 변경한 팔백 호, 집현동 사 다시 일 생활권의 대학용지 일부를 주거용지로 전환하는 사천오백 호, 누리리 육 다시 일 생활권이죠. 산업업무지역, 누리리 그 연구시설 용지 일부를 주거용지로 변경하여서 삼천이백 호, 오송역 방향 상업용지를 주상복합으로 고밀 개발하는 천오백 호 등의 공급 계획은 아직 미확정적입니다. 현 정부 정책 기조와 세종시 주택 수요와 그 가격 상승세를 감안하면 이들의 주택 공급 시기를 앞당겨야 하는 거 아니냐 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행복청 관계자는 중장기 주택 로드맵을 다시 짜고 있다고 하면서 연말까지 전반적인 사항을 담아 공표할 예정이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말에 좋은 안이 발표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은 세종 상가공실률 전국 최고, 대전 원도심도 심각, 금강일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지를 말씀드리면 세종 이십 점 삼 퍼센트, 대전 원도심 중대형 상가 이십삼 퍼센트, 건물 리노베이션 등 경쟁력 확보해야. 올 삼 분기 세종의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대전 지역 상가 공실률은 원도심을 중심으로 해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는 소식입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소비 패턴의 그 변화와 함께 그 건물의 노화를 이유로 꼽고 있네요. 일일 한국부동산원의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상업용 부동산 임대 동향조사 결과에 의하면 대전 지역의 상가 공실률은 소규모 이 층 이하 연면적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가 되겠죠. 거기가 팔 점 이 퍼센트, 중대형은 삼 층 이상 또는 삼백삼십 제곱미터가 초과되는데 십사 점 육 퍼센트로 전국 평균, 소규모인 경우는 육 점 오 퍼센트, 중대형은 십삼 점 삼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원도심 상권에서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폐업 등의 영향으로 지역 평균보다 높은 공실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소규모가 이제 십사 퍼센트, 중대형이 이십삼 퍼센트의 공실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공실률이 이제 높아지면서 그 건물주들은 임대료를 낮추거나 그 일정 기간 임대료를 받지 않는 렌트프리 혜택을 주는 등 사태 해결을 이제 나서고 있지만 일 년째 공실을 면치 못하고 있는 곳도 상당수라는 소식입니다. 대전 은행동 한 공인중개사는 코로나가 터지고 얼마 안 가 공실이 된 육십 평, 백구십팔 제곱미터 그 육십 평대의 상가가 아직도 공실로 남아있다며 보증금 오천만 원 외에 월 임대료 삼백만 원을 이백만 원까지 낮췄지만 일 년이 넘도록 임차인을 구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귀뜸하고 있네요. 실제로 대전 지역 임대가격 지수와 임대료는 이제 하락하고 있는데, 대전 소규모 상가의 경우 삼 분기 기준으로 임대료가 만 삼천백 원 평방미터가 되겠죠. 임대가격 지수는 전분기 대비해서 영 점 삼칠 퍼센트, 중대형 상가의 임대료 수준은 만 육천구백 원으로 그 임대가격 지수는 전분기 대비해서 영 점 일구 퍼센트 각각 하락한 것으로 이제 집계되고 있고요. 특히 소규모 상가는 전국 평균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보다 높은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세종은 대전보다 상황이 더 심각한데요. 세종의 중대형 상가, 다시 말하면 일반 삼 층 이상이거나 연면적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이제 초과하는 경우가 되겠죠. 공실률이 이십 점 삼 퍼센트로 집계돼서 전국 시도에서 가장 높았다는 내용이고요. 소규모 상가 일반 이 층 이하 연면적 삼백삼십 제곱미터 이하가 되겠죠. 공실률이 십 점 사 퍼센트, 전북이 십일 점 칠 퍼센트 다음으로 높았다는 내용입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원도심의 노후화를 비롯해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소비 패턴이 바뀌는 등 영향이 그 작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분석하고 있네요. 은행동의 한 공인중개사는 대전의 원도심 상권의 경우 현재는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활발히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도 그 낙후한 그 건물들이 많아서 선호도가 떨어지는 게 사실이라면서 관공서가 밀집해 있는 둔산동이나 신도시로 개발되고 있는 유성 일부 지역들의 새 건물들을 선호하고 있는 게 사실이라고 설명하고 있네요. 이어 단기적으로는 임대료를 낮추는 방법보다 재건축에 비해 위험 부담이 덜한 건물 리노베이션 등을 통해서 경쟁력을 확보를 해야 경쟁력이 생길 수 있다고 조언하고 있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케이비국민은행에서 제공한 리브 부동산 주간 보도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십일월 일일 기준 매주 월요일이 되겠네요. 그 주간 아파트 시세 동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이 완화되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수도권 아파트 전세 가격도 지난주 대비해서 상승세와 유사하다, 이렇게 나타나고 있네요. 지역별로 매매 가격 변동률을 살펴보면 서울은 전주 대비해서 영 점 이 퍼센트를 보였고요. 경기도가 영 점 이팔 퍼센트, 인천을 제외한 오 개 광역시 중에는 그 대전이 영 점 삼삼 퍼센트, 충남이 영 점 오칠 퍼센트, 충북이 영 점 오일 퍼센트 나타내고 있고요. 유일하게 세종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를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네요. 그 서울의 전세 가격도 영 점 이 퍼센트 변동률을 보였고요. 대전 역시 영 점 이 퍼센트네요. 광역시 이외의 기타 지방을 보면 전세 가격에 이제 충남 영 점 사일 퍼센트, 세종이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전국 시도별 아파트 매매 가격 그 주간 변동률인데요. 제주도에서는 일 점 영일 퍼센트, 충남이 영 점 오칠 퍼센트, 인천이 영 점 오사 퍼센트, 강원도 역시 똑같고요. 충북이 영 점 오일 퍼센트로 전국 평균치 영 점 이구 퍼센트보다 상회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전국 전세 가격을 보면은 전주 대비해서 영 점 이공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지난주 변동률은 영 점 이 퍼센트보다 축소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대전이 영 점 이 퍼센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전국 시도별 전세가격 주간 변동률을 다시 그래프로 본다면 제주도가 영 점 육구 퍼센트, 충남이 영 점 사일 퍼센트, 경남이 영 점 삼육 퍼센트, 충북이 영 점 삼삼 퍼센트, 전북이 영 점 일오 퍼센트인데요. 전국 평균 영 점 이십 퍼센트보다 상회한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제주도가 많이 올랐네요. 다음은 그 매수자 매도자 그 동향 지수인데요. 서울은 칠십사로 지난주보다 칠십구 점 사보다 하락을 했고요. 기준점인 백보다 낮은 수치로 매수자의 관심이 줄고 있고 매도자가 많다는 얘기죠. 광주가 가장 높은데요. 백팔 점 칠로 나타나고 있는, 부산이 칠십칠, 대전이 칠십이 점 팔로 나타나고 있고요. 대부분 지역별로는 백 미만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매도자가 많다는 시장을 보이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한 주간의 부동산 뉴스와 주간 아파트 시세 동향을 함께 공유해 드렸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전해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종시 부동산 유비티비 세종늘새롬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